그 보궐선거하고 그러는데 왜 대통령은 뭐 달라?
그렇죠. 그 국민들이 가만 안 있다니까요. 저 새끼 재판 못하게 하면은 <laughs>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여론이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아니, 그리고 여기에, 나도 내가 여기 저기에도 올렸는데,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에 보면은, 판결에 의해 가지고 대통령 궐위가 되면은 육십 일 이내에 다시 선거한다 이런 조문이 있어요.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대통령도 판결에 의해서 쫓겨날 수 있다는 그런 게 딱 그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 그거 저기 뭐야, 변호사들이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 새끼 재판을 뭐, 어쨌든 유월 십, 지금 그거잖아요.
미국도 그렇잖아요, 미국도.
유월 십팔일로 하기로 한 건 정해져 있잖아요.
예,
근데 얘, 이 새끼들이 이제 하는 게 이제 법을 바꿔가지고 그 재판을 아예 못하게 하겠다 이런 건데, 그, 그래 되면 이제, 아니, 이론상은 가능해요.
음, 음,
왜냐하면은, 그게 법률이거든요, 법률. 그 법률은 국, 대통령이, 이재명의 대통령이고, 그 다음 국회의원 저 새끼들이 백오십 명이 넘으니까, 법률을 저거 바꿔가지고 이재명이 보내면 이재명이 거부권 행사 안 하고 그냥 통과시켜버리면은 그 법률 통과가 되니까, 그런 식으로는 가능은 하죠.
음, 음, 음. 그렇죠. 이런 상황으로 가능한데.
예, 예. 이런 상황 가능한 거거든요.
예,
가능한데 이제 그래 되면은, 씨발, 이제 <laughs> 들고 일어나가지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어?
음,
나라 <laughs> 완전 뒤집어야지, 이제. 아니, 중도층, 그럼 우파들은, 우파들은 당연히 씨발, 뭔 소리 하냐, 재판 계속해라, 이래 나올 거고, 중도층들도 지금, 네가 대통령 뭐, 됐든가 말든가 간에 재판을 받아라 이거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중도층들도 일어나가 재판 받아라, 뭔 소리 하냐, 이, 이래 되니까.
아, 이거 잘못된 재판이라고 그거를 피고인이 판, 판단하는 게 어딨어. <laughs> 다른 데서 나와갖고, 왜, 저기 할까지니?
그렇죠. 그렇죠. 지, 지가, 지가 판단한 거잖아요.
<laughs> 그거 잘못된 수사라고, <laughs> 지가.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 그, 그, 그때 이준석이가 그랬잖아. 모든 사- 피고인들이 다 그렇게 얘기한다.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교도소에 가보면은 뭐, 다, 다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어, 다 억울하, 다 억울하다고. 아, 그러면 왜 그, 그, 이- 저기만 봐줘.
어.
<laughs> 다 다른 사람도 다 봐줘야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뭐, 법으로 막 억지를 계속, 그렇게 제 생각에 딱 보니까, 저 새끼들이 잘한 게 전혀 없는데, 지금 윤 대통령이 너무 독선적이었고, 계엄했고, 이걸 사람들이 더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걸, 그걸 더 싫어하니까, 예, 예, 어, 그런 식으로 해가, 뭐, 뭐, 니가 한 게 뭐 있냐, 뭐, 씨발, 왜, 그, 왜 그짓 해가지고, 사람들 말이야, 놀래게 만들고, 그러고 뭐, 경, 그것 때문에 이제 경제도 많이, 원래 또 저 새끼들이 뒷다리 잡아가 경제가 많이 나빠졌지만은, 경제도 안 좋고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그 우발적으로 했다. 음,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들고 이러니까 짜증나니까, 아유, 씨발, 이제 한번 좀 바꿔보자. 이, 이런 심리지. 이재명이 좋다고 찍는 사람 좌파 새끼들 말고는 이재명이 좋아하는 사람들 없죠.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냐 그러잖아요.
어. 아.
근데 산업 스파이가 간첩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중국의 산업 스파이가 정보기술 다 뺏어가고, 그러면 간첩질을 하더라도 간첩을 못 잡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근데 그, 누가 얘기하더라고. 아니, 부정선거를 잡았어야지.
예.
계엄을 선포했으면, 십이삼 계엄을 선포했으면, 예, 그걸 찾아냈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찾아내기 힘든 게 뭐냐면, 간첩죄를 물을 수가 없어.
그렇지. 그걸 잡, 찾아냈어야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수사할 수가 없어.
아, 그렇죠. 그렇죠.
중국 간첩을.
그게 법을 못 바꾸니까.
법을 뭐, 당연히 그 법을 바꾸는데 반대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은 이제 보통 시민들이 그렇게 생각하듯이 옛날에 무장공비가 있었고, 김신조가 있었고, 막 쳐내려오고, 청와대 사건이 있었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옛날에 무장, 무장공비가 있었잖아요. 요즘 무장공비가 아니고 이제, 그렇죠.
근데 그 보이지 않는 간첩이 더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숨은 간첩.
그러니까 이게 국회의원 과반이 중요한 게, 국회의원이 반이 넘어, 과반이 돼야지 이제 법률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우리 지금 과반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법률을 못 바꾸는 거죠.
음.
그냥 거부권 행사할 수 있는데, 대통령이.
그렇죠. 못 바꾸는 거예요.
바꾸지.
사람, 사람의 몸이 아프면 어디가 아픈지 알면 수술할 수 있어요.
아.
칼을, 칼을 대고.
그렇죠.
근데 어디가 아픈지 모를 때가 문제란 말이야. 속으로 멍들어갈 때가.
그렇죠.
그래서 그 한 말 있잖아요. 그, 그 의, 의사들이 그 보통 칼을 대면 사람을 아프고 찔러서 그 강도들만 칼을 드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한 말이 의사들도 칼을 댄다.
아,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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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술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 악성 종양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 아,
그러니까 십이삼 계엄이 사실 그런 건데.
아.
그러면 이거 쬐는 과정 동안 아프잖아. 찢어지고 고름 나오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그것만 생각하는 거야.
그렇죠.
대신용도가 떨어졌다. 근데 십이삼 계엄하고 나서 이제 대, 복구되려면 윤석열이 복귀됐으면 지금은 괜찮은 안정을 찾았어요. 근데 걔네들이 계속 나라를 뒤흔드니까 점점 더 그 신용도가 떨어지고.
그렇죠.